방독면을 착용한 채 어디론가 전화를 거는 남성. 알고 있는 모든 번호에 전화를 거는데 그 누구도 받지 않았고, 세상에 혼자 남은 듯한 남성은 제발 누구라도 좋으니 사람의 목소리가 듣고 싶었는데, 방독면을 착용한 그가 살고 있는 세상은 어떤 바이러스가 집어삼킨 세상인 듯합니다. 남성은 용기를 내고 방독면을 벗은 채 상쾌한 공기를 들이마시는데, 피를 토하며 발작을 일으키는데 황급히 주사를 놓으며 방독면을 착용하고 다시 안정을 되찾습니다. 세상에 혼자 남은 듯한 이 남성에게는 한 가지 취미가 있었으니 그건 바로 바이올린 연주였죠. 들어줄 사람 하나 없지만 여느 때와 같이 바이올린을 연주하던 와중 음악 소리에 반응하는 무언가가 찾아오는데, 끔찍한 괴성을 지르며 모습을 드러낸 그것은 바로 좀비였습니다.
Hello, motherfucker.
남성은 익숙한 듯 총을 꺼내고 좀비를 향해 총구를 겨누는데, 감정이 없는 좀비가 어떤 소리를 내기 시작하고 남성은 이내 좀비가 자신이 연주하던 바이올린 소리를 따라 부르고 있다는 걸 알게 되죠. 이렇게 좀비와 인간이 함께 음악을 하는 기괴한 장면이 탄생하는데, 남성에게 팔을 뻗기 시작하는 좀비. 얼마나 긴 시간 동안 혼자였는지는 모르지만 오랜만에 느껴보는 사람의 손길에 좀비인 걸 알면서도 거부할 수 없었고, 분위기에 심취한 남성은 자신도 손을 뻗는데, 근데 좀비는 그딴 거 모른다 이겁니다. 뭔지는 몰라도 일단 물고 보는 좀비한테는 어림도 없었고 빡친 남성은 냅다 총을 갈겨버리죠. 그렇게 조심하고 또 조심했지만 결국 그 또한 좀비에게 감염되고, 또다시 혼자가 된 남성은 좀비로 변하기 전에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데, 그리고 어쩌면 혼자 고독하게 살아가는 남성을 잠시나마 위로해주고 이제 편하게 해주려는 좀비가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근데 마지막에 전화오는 타이밍이 좀... 방독면을 벗으면 안 되는데 밥은 어떻게 먹고 사는지 좀 궁금하네요. <laughs> 아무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귀귀무비였습니다. 끝!